안녕하세요. 경매를 통해 용인 기흥구 영덕동에 위치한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 소유의 기회를 알려드립니다. 이 아파트는 전용 면적 삼십사 평으로 중대형 가족이나 넉넉한 주거 공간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이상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사전에 세심하게 측정된 감정가는 오억 팔천팔백만 원이지만 현재 삼 차 입찰에서는 사억 천백육십만 원으로 감정가보다 약 일억 팔천만 원가량 저렴하게 낙찰 기회의 매력적인 조건입니다. 효성 해링턴 플레이스 아파트는 우수한 교통망과 인근의 풍부한 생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어 일상생활을 하는 데 있어 매우 편리합니다. 또한 시세 차익을 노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이며 투자 가치를 더욱 높이는 이점이 될 것입니다. 아파트 주변에는 우수한 학교, 병원, 다양한 쇼핑 및 레저 시설들이 위치해 있어 풍요로운 생활을 누리실 수 있습니다. 더욱 자세한 정보와 입찰 일정은 디에스디 전국 법원 경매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입찰에 대한 준비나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하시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은 선택입니다. 추가적인 질문이나 필요한 정보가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